서울 강남의 고급 주택가, 회색 외벽과 대리석으로 장식된 삼 층짜리 대저택. 매끈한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집 안은 정돈되어 있었지만 이상하리만치 조용했다. 이 집의 주인인 한지훈, 사십오 세, 국내 최대 전자기기 기업의 부사장이자 언론에서는 재계의 젊은 늑대로 불리는 인물이다. 멍석하고 냉철하며 누구보다 일에 집착하는 사람이었다. 그날 오후 예상보다 이른 시간에 회의가 끝났다. 비서가 귀가하시겠습니까? 라고 묻자 한지훈은 잠시 고민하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오늘은 좀 일찍 들어가지. 오후 여섯 시 오십 분. 이 시간은 평소라면 한지훈이 아직 사무실에서 서류를 검토하고 있을 시간이었다. 문을 열고 들어선 거실에는 아무도 없었다. 조용했다. 너무 조용해서 마치 텅 빈 호텔 로비에 들어선 기분이었다. 식탁에는 따뜻한 밥상이 차려져 있었지만 그를 맞이하는 이는 없었다. 여보, 서준아. 그는 이름을 불렀지만 대답은 없었다. 마침 어디선가 희미한 음악 소리가 들렸다. 피아노 선율 같기도 하고 유아롱 동요 같기도 한 그 음악은 뒷마당 쪽에서 들려왔다. 그는 조심스럽게 뒷마당 문을 열었다. 그리고 그 순간 그의 눈동자가 커졌다. 잔디밭 한가운데 다섯 살 된 아들 서준이가 보였다. 작은 보라색 보조기를 양쪽 팔에 끼고 흔들거리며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고 있었다. 그의 옆에는 한 여자가 무릎을 꿇고 손을 뻗은 채 천천히 아이의 발걸음을 따라 움직이고 있었다. 그녀는 이 집의 가사도우미 강미라였다. 잘하고 있어요, 서준아. 하나, 둘, 좋아요. 이번엔 다섯 걸음까지 가보자. 그녀의 목소리는 상냥하면서도 단호했다. 마치 전문가 같기도 했고 가족처럼 다정했다. 서준이는 이마에 땀을 흘리면서도 웃고 있었다. 그 작은 몸으로 흔들리는 다리를 잡아가며 말없이 전진했다. 그리고 마침내 다섯 걸음을 내딛고 그녀 품에 안겼다. 해냈어. 서준이가 해냈어. 진짜 대단하다. 우리 전사님. 강미라가 아이를 껴안으며 말했다. 전사님이라는 표현에 한지호는 잠시 멍해졌다. 그는 조용히 뒷문에 기대어 그 장면을 바라보았다. 그 장면은 낯설었다. 아니, 충격이었다. 그는 지금껏 아들의 걸음걸이를 이렇게 자세히 본 적이 없었다. 항상 병원 진료서나 간호사의 리포트로만 정보를 접했다. 아이와 마주 앉아 식사를 해본 적도 함께 노래를 불러본 적도 없었다. 그의 아들 한서준은 선천성 근위축증이라는 희귀질환을 가지고 태어났다.
걸음마를 떼지 못했고 체력이 약해 또래 아이들보다 움직임이 더뎠다. 처음 진단을 받았을 때 그는 그저 회사 업무를 더 열심히 해야겠다고 다짐했다. 더 좋은 병원, 더 비싼 치료, 더 유능한 재활 전문가를 고용하면 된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지금 아들은 한 평범한 가사도우미와 함께 땀을 흘리며 걸음을 배우고 있었다. 그것도 매우 행복한 표정으로. 그때 서준이 그의 존재를 알아차리고 손을 흔들었다. 아빠, 오늘 왜 이렇게 일찍 왔어요? 한지호는 당황하면서도 웃었다. 응, 회의가 빨리 끝났어. 넌 뭐하고 있었니? 서준은 자랑스럽게 말했다. 오늘 처음으로 다섯 걸음 걸었어요. 미라 누나랑 연습했어요. 아빠도 봤죠? 응, 잘 봤어. 정말 멋졌어. 그의 목소리는 흔들렸다. 강미라는 서준의 등을 가볍게 두드리며 말했다. 서준이는 요즘 정말 열심히 해요. 매일매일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요. 한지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뭔가 말하려다 멈췄다. 그는 처음으로 스스로에게 물었다. 나는 이 아이가 이렇게 되기까지 얼마나 함께했지. 강미라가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다. 죄송해요, 사장님. 원래 근무 시간 전에 이런 훈련을 하면 안 되지만 서준이가 원해서 아침마다 조금씩 연습했어요. 그냥 도와주고 싶어서. 그 말에 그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사실 그는 몰랐다. 매일 아침 이른 시간 그녀가 두 시간 일찍 와서 아이와 운동을 하고 있었던 것. 그녀가 직접 인터넷으로 관련 자료를 검색하고 병원에서 물리치료사에게 질문하며 스스로 배워나가고 있었다는 사실을. 그날 밤 한지호는 혼자 거실에 앉아 있었다. 티비도 켜지 않았고 스마트폰도 보지 않았다. 오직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던 건 뒷마당에서 본 그 장면뿐이었다. 작은 아이의 떨리는 발걸음, 그 옆을 묵묵히 함께 걸어주는 한 여자, 그리고 그걸 멀찍이서 바라보던 무기력한 아버지 자신. 그는 그제야 깨달았다. 집은 단순히 존재하는 공간이 아니었다. 존재하는 사람이 있어야 집이 집다워지는 것이었다. 그리고 그날 이후 그는 처음으로 결심했다. 내일 아침 누구보다 먼저 일어나겠다고. 아들과 함께 걷기 위해서. 다음 날 아침 한지훈은 알람이 울리기 전에 눈을 떴다. 다섯 시 삼십 분. 창밖은 아직 어두웠고 공기는 차가웠다. 그는 조용히 침대에서 일어나 슬리퍼를 신고 거실로 나갔다. 이 집에 살면서 이런 시간에 깨어있는 건 처음이었다. 부엌에서는 은은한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었다.
가까이 다가가자 익숙하지 않은 광경이 눈에 들어왔다. 강미라가 앞치마를 두르고 조용히 죽을 끓이고 있었다. 그녀 옆에는 작은 노트북이 펼쳐져 있었고 화면에는 재활운동 관련 영상이 재생 중이었다. 그녀는 깜짝 놀라 고개를 들었다. 사장님, 이 시간에 무슨 일이시죠? 지훈은 어색하게 웃으며 말했다. 그냥 눈이 일찍 떠졌어요. 미안하게 놀라게 했네. 아닙니다. 죽을 좀 만들고 있었어요. 서준이가 아침엔 소화가 약해서. 지훈은 그녀가 손수 적어놓은 노트를 힐끗 보았다. 날짜별 식단, 운동 시간표, 컨디션 체크리스트까지. 그녀는 단순한 가사도우미가 아니었다. 마치 아이 전담 간호사이자 트레이너 같았다. 그는 물었다. 이건 언제부터 한 거예요? 삼 개월쯤 전부터요. 아이가 조금씩 변하는 걸 보면서 저도 더 열심히 하게 됐어요. 미라는 멋쩍게 웃으며 말을 이었다. 사실 제 동생도 서준이랑 비슷한 병이었거든요. 지방에선 병원도 부족하고 돈도 없어서 결국 치료를 받지 못했어요. 그래서 서준이를 보면 동생 생각이 나요. 지호는 잠시 말이 없었다. 그는 그동안 아이에게 최고의 치료를 제공했다고 자부해왔다. 그러나 정작 아이와 함께 울고 웃어준 시간은 거의 없었다. 돈은 있었지만 시간은 없었고 의사는 있었지만 손을 잡아준 이는 없었다. 아침 여섯 시 서준이 방에서 조심스럽게 인기척이 났다. 문이 열리자 작은 발소리가 들렸다. 미라 누나, 나왔어요. 서준이 눈을 비비며 나왔다. 그는 부엌에 서 있는 아빠를 보고 놀랐다. 아빠, 진짜 아빠예요. 지호는 웃으며 말했다. 그래, 아빠 맞아. 오늘부터 아침엔 아빠가 같이 있으려고. 서준은 멈칫하다가 환하게 웃었다. 진짜요. 나랑 같이 운동해요. 그날 아침, 한지훈은 처음으로 잔디밭에서 맨몸 운동을 했다. 미라가 설명하는 대로 스트레칭을 도와주고 타이머를 눌렀다. 서준은 처음엔 조금 수줍어했지만 아빠가 옆에 있으니 힘이 나는 듯 보였다. 하나, 둘, 셋. 잘하고 있어. 서준이 최고야. 지훈은 어느새 진심으로 아이를 응원하고 있었다. 땀이 이마에 맺히는 서준의 얼굴이 자랑스러웠다. 운동이 끝나고 세 사람은 부엌에 앉아 아침을 먹었다. 서준은 밥을 먹으며 런신 얘기를 쏟아냈다. 오늘은 여섯 걸음까지 성공했어.
미라 누나가 만든 죽은 병원보다 훨씬 맛있어요. 아빠도 내일 같이 할 거죠? 지훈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내일부터도 같이 하자. 그의 말에 서준은 행복한 표정을 지었다. 그 모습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따뜻함이었다. 식사를 마치고 지훈은 잠시 미라와 단둘이 대화했다. 그는 진지한 표정으로 물었다. 미라 씨, 이런 일 보통 가사도우미가 할 수준이 아닌 것 같아요. 혹시 재활 쪽 전공이라도 했어요? 미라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고졸이에요. 대학 갈 형편도 안 됐고. 대신 동생 병간호하면서 배운 게 많아요. 병원에서 간호사분들이랑 얘기 나누고 몰래 영상도 찍어서 공부했어요. 지호는 놀랐다. 이 젊은 여자가 혼자서 이런 노력을 해왔다는 사실에 감탄과 죄책감이 동시에 밀려왔다. 그런데 이 집에서 일하게 됐어요. 다른 병원이나 복지기관에서 일할 수도 있었을 텐데. 미라는 잠시 창밖을 보더니 조용히 대답했다. 처음엔 단순히 돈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서준이를 보고 마음이 바뀌었어요. 누군가가 진심으로 옆에 있어준다면 아이는 달라질 수 있겠다고 느꼈어요. 그걸 동생에게 못 해줘서 아직도 마음에 남아 있거든요. 지훈은 그 말에 더 이상 어떤 질문도 던질 수 없었다. 미라는 단순히 도움을 주는 사람이 아니었다. 이 집에서 가장 따뜻한 온기를 가진 존재였다. 그날 밤, 지훈은 오래된 가족 앨범을 꺼냈다. 그 안에는 출생 직후의 서준 사진 몇 장뿐이었다. 그 뒤로의 사진은 대부분 병원에서 찍힌 것이었고 가족이 함께 웃고 있는 장면은 드물었다. 그는 사진 한 장을 꺼내 책상 위에 올려두었다. 그리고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내가 놓친 게 너무 많았구나. 한지훈이 아침 운동에 함께하기 시작한 지 일주일쯤 지났을 무렵 집안 분위기엔 조금씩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다. 서준은 눈에 띄게 활기차졌고 아침마다 미소가 끊이지 않았다. 지훈 역시 일이 시작되기 전 아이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점점 익숙해졌다. 하지만 이 변화는 모든 이에게 달가운 것은 아니었다. 아내인 최수진은 최근 남편의 변화가 혼란스러웠다. 그는 갑자기 회의 일정을 조정하고 아침 회식도 거절하며 집에 머무르려 했다. 게다가 가사도우미와 지나치게 가까워지는 듯한 모습은 그녀에게 불편함을 주었다. 어느 날 아침 일이 터졌다. 사모님, 서준이 무릎이 까졌어요.
다급하게 다른 가사도우미가 수진에게 달려왔다. 운동 중 균형을 잃고 넘어지며 무릎이 살짝 벗겨졌다는 것이다. 수진은 급히 뒷마당으로 향했다. 그곳에는 미라가 서준의 무릎을 소독하고 있었고 지훈은 옆에서 아이를 다독이고 있었다. 도대체 이게 뭐예요? 왜 아이를 이렇게 무리하게 해요? 수진은 분노에 찬 목소리로 외쳤다. 사모님, 죄송합니다. 제가 잘 살피지 못해서. 미라는 고개를 숙였지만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다. 그만두세요. 당장. 지훈이 깜짝 놀라 말했다. 여보, 그건 너무 갑작스러워. 당신은 몰라도 돼. 나는 이 집의 체면이 중요해. 지금처럼 도우미가 아이를 트레이닝하고 다니는 게 소문나기라도 하면, 언론에 사진 한 장이라도 퍼지면 당신 회사 이미지에 어떤 영향이 갈지 몰라. 그녀의 말은 틀리지 않았다. 그러나 그 말엔 감정이 없었다. 오직 체면, 이미지, 사회적 시선. 지훈은 조용히 말했다. 그녀는 우리 아이에게 필요한 사람이야. 필요하다는 건 누가 판단해? 의사, 전문가, 아버지란 이유만으로 당신이 모든 걸 결정할 순 없어. 수진은 단호했다. 결국 그날 오후 미라는 짐을 챙기기 시작했다. 이해합니다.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 그녀는 고개 숙여 인사했다. 지훈은 말리고 싶었지만 그녀의 표정에서 고집을 꺾지 않으려는 단호함을 읽었다. 하지만 그날 밤 모든 것을 뒤집는 일이 벌어졌다. 서준은 저녁 식사를 거부했다. 입을 꾹 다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지훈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얘 밥 안 먹니? 어디 아파? 서준은 고개를 저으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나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누나 없으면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그는 손에 쥐고 있던 작은 보라색 보조기를 바닥에 던졌다. 이거 다 필요 없어. 아빠도 엄마도 다 필요 없어. 다들 결국엔 떠나잖아. 지훈과 수진은 할 말을 잃었다. 아이가 단순히 도움을 받는 입장이 아니라 미라를 진심으로 신뢰하고 의지하고 있었던 것이었다. 그날 밤 지훈은 결심했다. 수진과 단둘이 마주 앉아 말했다. 나 요즘 회사 일보다 서준이 상태에 더 신경 써. 그 애한텐 강미라가 단순한 도우미가 아니야. 우리가 채워주지 못한 마음을 그 아이가 채워줬어. 이건 단지 체면의 문제가 아니야. 우리 아이의 삶의 질, 마음의 안정이 걸린 문제야. 수진은 한동안 침묵하다가 말했다. 당신, 변했네.
응, 그게 나쁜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 그로부터 하루 뒤 지훈은 미라에게 전화를 걸었다. 돌아와 줘요. 이번엔 내가 지켜줄게요. 미라는 조용히 말했다. 다시 돌아가도 괜찮을까요? 괜찮습니다. 아니, 꼭 필요합니다. 며칠 후 미라는 다시 집으로 돌아왔다. 서준은 그녀를 보자마자 달려가 품에 안겼다. 누나, 진짜로 다시 온 거예요. 응, 서준이랑 약속했잖아. 끝까지 함께하겠다고. 지훈은 그 장면을 보며 다시 한 번 다짐했다. 이 관계를 지켜야 한다고. 누군가의 시선보다 소중한 것이 분명히 있다고. 하지만 또 하나의 갈등은 조용히 다가오고 있었다. 그 주 주말, 미라는 시골에 있는 가족을 만나기 위해 잠시 고향으로 내려갔다. 그리고 돌아온 밤, 그녀의 얼굴은 어두웠다. 지훈이 물었다. 무슨 일 있었어? 미라는 웃으며 대답했지만 눈빛은 흔들리고 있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가족들이 걱정을 좀 해서요. 그러나 그날 밤 거실에서 그녀가 몰래 통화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아니야, 엄마. 나 여기 있는 게 맞아. 돈도 중요하지만 여긴 내가 꼭 있어야 할 곳이야. 응, 알아. 아빠가 살아계셨으면 나한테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겠지. 하지만 그냥 한 번만 나 자신 믿어볼게. 지훈은 문 너머에서 그 대화를 들으며 마음이 먹먹해졌다. 미라가 이 집의 단순히 직원이 아닌 이유. 그녀에게도 사연이 있었고 상처가 있었고 책임이 있었다. 그는 천천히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이 모든 사람들 속에서 진짜 어른은 누구일까? 강미라가 다시 돌아온 후 집안은 조금씩 안정을 되찾았다. 서준은 더욱 밝아졌고 최수진 역시 예전처럼 날카롭게 굴지 않았다. 표면적으로는 평온했지만 조용한 균열은 여전히 어딘가에 숨어 있었다. 그날도 다른 날과 다르지 않았다. 아침 공기가 유난히 차가운 이월의 어느 날, 지호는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에 일어나 마당으로 나갔다. 서준의 운동을 준비하던 미라는 이미 나와 있었다. 오늘은 조금 더 강도 높게 해보려고. 미라는 평소보다 더 밝은 목소리로 말했다. 하지만 지호는 그녀의 얼굴이 창백하다는 걸 알아차렸다. 괜찮아요. 얼굴이 많이 안 좋아 보여요. 그냥 조금 감기 기운이 있는 것 같아요. 괜찮아요. 그녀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지호는 마음이 놓이지 않았다. 하지만 그녀의 표정이 너무 평소 같아 보여 더는 묻지 않았다. 서준이 나왔고 운동이 시작됐다. 보조기 없이 십 초 동안 서 있는 것을 목표로 하는 날이었다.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지훈은 옆에서 숫자를 세며 아이의 균형을 지켜봤다. 서준은 미동도 없이 잘 버티고 있었고 지훈은 그 모습을 자랑스럽게 바라보았다. 그 순간 옆에서 갑자기 무언가 쓰러지는 소리가 났다. 미라 누나. 서준이 소리를 질렀고 지훈이 고개를 돌리는 순간 미라는 마당 한가운데서 무릎이 꺾인 채 쓰러져 있었다. 그는 재빨리 달려가 그녀를 안아 올렸다. 몸이 축 늘어져 있었고 이마에는 식은 땀이 맺혀 있었다. 미라 씨, 정신 차려. 그녀는 간신히 눈을 떴지만 곧 다시 눈을 감았다. 지훈은 침착하게 아이에게 말했다. 서준아, 안에 들어가서 엄마한테 미라 누나 쓰러졌다고 말해. 아빠는 병원에 데려갈게. 구급차 대신 자신의 차를 몰고 바로 병원으로 향했다. 응급실에서 진료를 마친 후 담당의가 조용히 말했다. 한참 전에 앓았던 결핵의 후유증이 조금 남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최근 몇 달 동안 새벽에 찬 공기를 자주 마시면서 무리가 온 것 같네요. 심각한 수준은 아니지만 당분간 절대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체온 관리와 휴식이 필요해요. 지훈은 충격에 말을 잃었다. 그녀가 매일 새벽 찬 이슬 맞으며 아이와 운동을 해왔다는 사실이 이제야 그의 가슴에 무겁게 박혔다. 며칠 후 병실에서 깨어난 미라는 천장을 보며 중얼거렸다. 죄송해요. 아침 운동도 못하고. 서준이 실망했겠죠. 지훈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그런 말 하지 마요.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미라 씨 건강이에요. 서준이도 이해할 거예요. 그리고 이젠 내가 대신할 거예요. 그녀는 의아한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네. 내가 하겠다고. 아침 운동. 당신이 하던 거 내가 배울게요. 서준이랑 약속했으니까. 며칠 후 미라가 요양을 위해 제주도로 내려가는 날, 지훈은 그녀를 직접 공항까지 데려다 주었다. 떠나는 그녀의 손에는 병원에서 준 복약일지와 작은 보라색 보조기가 들려 있었다. 서준이가 전해달래요. 자기가 이걸 다시 쓸 일은 없을 거라고. 누나가 돌아올 땐 꼭 더 멋진 모습 보여주겠다고. 미라는 눈가가 붉어지며 고개를 끄덕였다. 잘 부탁드려요, 사장님. 아니에요. 이제는 그냥 아버지로서 하는 거예요. 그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그날부터 한지훈은 매일 새벽 다섯 시 반에 일어났다. 그는 직접 아이의 아침 스트레칭을 돕고 타이머를 들고 때로는 미라에게 배운 호흡법을 가르쳤다. 처음엔 서툴렀지만 매일매일 조금씩 나아졌다. 서준은 놀랍도록 빠르게 적응했고 오히려 아빠와 함께하는 시간을 즐기기 시작했다.
아빠, 내일은 아빠가 숫자 세지 말고 노래 불러줘요. 미라 누나는 곰 세 마리 불러줬어요. 지훈은 어색하게 웃었지만 다음 날엔 진짜로 그 노래를 불렀다. 마당에는 두 사람의 웃음소리가 울려 퍼졌다. 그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던 최수진은 잠시 멈춰섰다. 그녀는 처음으로 남편이 진심으로 아빠가 되어가는 모습을 보고 있었다. 하루는 식탁에 앉아 지훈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우리 예전에 사진 찍은 거 거의 없지? 응, 병원에서 찍은 거 몇 장 정도. 서준이랑 셋이서 이번 주말에 사진 찍자. 그 아이가 자라서 이 시절을 기억할 수 있게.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그렇게 하자. 미라가 없는 빈자리는 컸지만 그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지훈은 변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서준뿐 아니라 가족 전체를 조금씩 바꾸고 있었다. 봄이 다가왔다. 차가운 공기 속에서도 햇살은 조금씩 따뜻해졌고 마당의 잔디는 다시 초록빛을 띠기 시작했다. 강미라가 제주에서 휴식을 시작한 지도 어느덧 사 주째. 그동안 한지훈은 매일 아침 서준과 운동을 계속했다. 처음엔 서툴렀던 손놀림도 이젠 제법 자연스러워졌다. 서준 역시 하루가 다르게 강해지고 있었다. 보조기 없이 서 있는 시간은 십 초에서 이십 초, 그리고 이제는 일 분까지 늘어났다. 그날 아침 서준은 말했다. 아빠, 나 요즘 꿈을 꿔요. 무슨 꿈인데? 내가 운동장 위를 혼자 뛰어가는 꿈이에요. 그런데 뒤에서 미라 누나가 손을 흔들고 있어요. 그리고 아빠랑 엄마는 사진 찍고 있어요. 지훈은 아이의 말에 가슴이 벅차올랐다. 그 꿈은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서준이 마음속에 품은 희망이자 미래였다. 며칠 뒤 유치원 졸업식 날, 큰 강당에는 학부모들과 가족들로 가득 차 있었다. 무대 한켠에는 작은 계단이 놓여 있었고 졸업장을 받기 위해 아이들이 한 명씩 차례로 올라섰다. 지훈과 수진은 맨 앞줄에 앉아 있었다. 서준의 이름이 불리자 모두가 숨을 죽였다. 한서준 어린이, 앞으로 나와 주세요. 아이의 손에는 아무런 보조 도구가 없었다. 그는 천천히, 그러나 단단한 걸음으로 무대 앞으로 걸어나갔다. 하나, 둘, 셋, 네 걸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정확히 여덟 걸음 만에 서준은 무대 중앙에 섰다. 청중석 곳곳에서 탄성이 터져나왔다. 졸업장을 받은 후 마이크 앞에 선 서준은 또박또박 말했다.
저는 한서준입니다. 예전엔 걷는 게 무서웠어요. 사람들이 나를 약하다고 생각할까봐, 넘어질까봐 걱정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아니에요. 나는 내가 전사라는 걸 알게 됐어요. 보라색 보조기를 차고 연습했던 시간들. 미라 누나가 매일 아침 이야기에 준 진짜 전사 이야기를 들으면서 나는 나 자신을 믿게 됐어요. 관중석 곳곳에서 눈물을 훔치는 모습이 보였다. 서준은 말을 이어갔다. 아빠는 내 옆에서 숫자를 세어줬어요. 엄마는 처음으로 내 손을 잡아줬고, 미라 누나는 항상 내가 할 수 있다고 말해줬어요. 이제 나는 꿈꿀 수 있어요. 그리고 언젠가 나도 다른 누군가에게 할 수 있어라고 말해줄 거예요. 박수는 끊이지 않았다. 지훈은 고개를 숙인 채 두 손으로 얼굴을 감쌌다. 수지는 조용히 그의 손을 잡았다. 그 순간 무대 뒤편에서 누군가가 모습을 드러냈다. 강미라였다. 제주에서 돌아와 졸업식에 참석하기 위해 일부러 조용히 나타난 것이다. 서준은 그녀를 발견하자 망설임 없이 무대 아래로 내려가 달려갔다. 누나. 그녀는 아이를 꼭 안아주었다. 정말 멋졌어. 이제 진짜 전사가 됐네. 응, 나 진짜로 날 수 있을 것 같아. 졸업식이 끝난 후 지훈은 미라와 따로 마주 앉았다. 돌아와 줘서 고마워. 초대해 주셔서 제가 더 감사하죠. 혹시 앞으로의 계획이 있나요? 아직은 없어요. 천천히 생각해 보려고요. 지훈은 조심스럽게 봉투 하나를 꺼냈다. 그 안엔 새로운 제안서가 들어있었다. 빛의 희망센터, Light of Hope Center를 세우려고 해요. 경제적 어려움으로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하는 아이들을 위한 재활센터예요. 전문가들과 함께 운영할 예정인데 당신이 이곳의 초대 치료 책임자가 되어주었으면 해요. 미라는 깜짝 놀라며 말했다. 제가요? 전 그냥, 그냥이 아니에요. 당신은 누구보다 아이를 이해하는 사람이고 누구보다 진심으로 함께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미라는 긴 침묵 끝에 고개를 끄덕였다. 해볼게요. 한 번만 더 나 자신을 믿어볼게요. 몇 달 후 서울 외곽에 새로 지어진 작은 건물, 빛의 희망센터라는 이름이 걸려있는 그곳에는 벌써부터 예약이 가득했고 치료를 기다리는 아이들의 명단이 줄을 이었다. 그 안에서 미라는 하얀 유니폼을 입고 환한 미소로 아이들을 맞이하고 있었다. 한편 지훈은 주말마다 아들과 함께 센터를 방문했다. 수진도 자원봉사를 시작했고 가족은 처음으로 하나의 목표를 공유하게 되었다. 어느 날 서준이 아빠에게 물었다. 아빠, 내가 커서 뭐가 될지 알아요? 뭐가 되고 싶은데?
미라 누나처럼 누군가를 도와주는 사람이요. 내가 전사였던 것처럼 누군가의 전사가 돼줄래요. 지훈은 그 말을 들으며 눈을 감았다. 그리고 생각했다. 가장 큰 변화는 아마도 내가 누군가를 바꾼 게 아니라 누군가가 나를 바꾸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렇게 한 사람의 따뜻한 손길은 한 아이를 일으켜 세웠고, 한 아버지를 변화시켰고, 한 가족을 다시 하나로 만들었으며 결국 수많은 이들의 희망이 되었다.